부모님에게 나의 모습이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연애학개론이다 보니까 자주 듣는 질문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자주 싸운다. 어떻게 하면 안 싸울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전에도 싸우지 않고 오래 연애하는 법 이런 영상도 만들었었고 그랬었는데, 이게 정말 여러분들이 몸으로 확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가지고 자주 싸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한 명분을 제가 좀 찾았어요. 그게 뭐냐면은 딱 부모님이더라고. 부모님. 이거는 슬픈 얘기는 아니고요. 좋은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싸우면 웬만하면 싸울 일을 안 만드는 것도 있어야 되고, 혹여나 정말 뭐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최대한 빨리 풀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부모님이에요. 왜냐면 다른 이유는 없고 부모님에게 나의 모습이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부모님이 보시는 나의 모습이 그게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 그 자체를 보여주는 거라는 생각이 갑자기 딱 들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애인과 싸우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집에 들어왔을 때 부모님이 나의 얼굴을 보실 거 아니야. 그리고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형제 가족들도 다 나를 볼 거 아니야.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 근데 딱 봐도 뭐 친구도 잘 안 만나고 나갔다 들어온 거 보면은 데이트하고 온 거 알잖아. 부모님도 가족도. 근데 표정이 안 좋다 그러면 아, 싸웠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자주 반복되고 그 사람과 뭐 6개월 만나고 1년 만나고 2년을 만나는데도 뭐 한 달에 데이트를 정해진 날짜를 다 알고 있잖아요. 뭐 4번을 하든지 6번을 하든지 그러면은 그 중에 굉장히 잦게 표정이 안 좋아진다 그런 거는 부모님이든 가족이 생각하기에 아, 지금 내 딸이 내 아들이 만나고 있는 저 사람과 뭐 저 사람이 너무 속을 썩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조금 잘 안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거는 부모님마다 가족마다 생각이 다 다르겠지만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드린다는 것 자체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과 지금 연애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간접적으로 어필하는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내 얼굴에서 다 드러난다라는 거죠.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들이 자주 발생하게 돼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그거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도 문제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를 가족들에게 간접적으로나마 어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주 말씀하시는 부모님이 반대하시는데 아니면 뭐 결혼을 반대하시는데 이런 것들도 상대방을 못 믿는 것도 있겠지만 나 자신을 못 믿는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도 다 약간 요런 비슷한 맥락인 것 같기는 해요.
진짜 쉽게 말씀드리면 그런 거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이 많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단편적으로 아, 내 딸이 내 아들이 지금 누굴 만나더니 애가 점점 이렇게 변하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걔 만날 때는 다 아실 거 아니야. 그 걔랑 만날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어떻게 성격이 이렇게 변했을까, 표정이 이렇게 안 좋아졌을까, 이런 것들. 근데 반대로 이제 그런 게 없이 데이트하다 들어와도 오히려 부모님한테 더 잘하고, 그 사람 어떠한 사람이랑 만나게 되고 나서부터 부모님이랑 데이트하는 시간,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고 표정, 얼굴 안색 자체가 변하는 게 느껴지면은 아, 얘가 이제 내 딸, 내 아들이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 이 친구를 만나다 보니까 부모님께 나한테 하는 것도 엄청 많이 달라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 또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지 얼마 안 됐고 그랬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께서 그냥 효도해야지, 효도해야지, 잘해드려야지 이렇게만 생각하셨을 텐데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챙겨드리고 다 좋은데 웬만하면은 싸우게 될 것 같다, 아니면 트러블이 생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을 때 내 가족을 먼저 떠올려봐요. 제가 좀 그렇더라고요. 이제 정말 어리고 아무것도 모를 때는 이런 생각을 아예 못하니까 저는 가족뿐만이 아니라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조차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했어요. 근데 점점 점점 나이도 같이 어머니도 연세가 들어가시는 거 보면서 아, 이제는 정말 좋은 모습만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좀 좋게 좋게 풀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만나는 그 사람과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나만 알고 있으면 상대방은 그냥 참는다라고만 생각할 거 아니야. 얘는 원래 그런 사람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싸우게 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여자면 남자친구한테, 남자면 여자친구한테 뭐 내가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가족분들이 그러지 않겠어? 이런 모습 자주 보여주면은 우리가 연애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어? 부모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하지 말자 이래버리면은 상대방도 본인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 내가 생각지 못했던 것까지 생각을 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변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또 뭐 내가 유튜브 봤는데 누가 그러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냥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왕감자.